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요 인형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자, 요거 지금 11cm인데요. 저는 지금 6호 바늘을 사용했는데 좀 더 작게 만들고 싶다고 하시면 5호 바늘 쓰시면 되고요. 초보자 분들은 그래도 조금 큰 바늘 쓰시는 게 더 쉬우니까 6호로 한번 해보시고 작게 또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일단 요거 만들 때 대부분 원형뜨기로 하거든요. 그래서 원형뜨기 하는 거 거의 익히셔서 하시면 되니까 그거 하는 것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손가락에 거는 것부터 위에서 앵키 손가락, 검지 손가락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. 원형뜨기이기 때문에 자, 손가락에 두 개의 실을 한 번, 두 번을 감아줍니다. 그리고 바늘을 이렇게 갈고리가 밑으로 가게 해서 두 개를 통과하고요. 여기 실을 당겨줍니다. 한번 돌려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여기 실을 한번 빼줍니다. 그럼 요거 고리, 요게 코는 아니에요. 고리를 하나 만든 거예요. 자, 요 상태에서 요 구멍 안에 다시 바늘을 넣고 여기 실을 걸어서 또 빼줍니다. 그럼 두 개가 됐죠? 요 상태에서 또 한번 걸어서 빼줍니다. 자, 요렇게 하면 짧은뜨기 한 개를 한 거예요. 원형 짧은뜨기. 자, 6개를 해줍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요렇게 6개를 해주고요. 자, 요 잘린 실을 당겨주시면 요렇게 들어가는 실 있죠? 자, 요 들어가는 실을 당겨줍니다. 자, 요 위쪽을 당겨주세요. 끝까지 당겨주고요. 자, 그 다음 요 잘린 실을 또 당겨줍니다. 자, 요렇게 실을 쪼아주시고요. 자, 요 상태에서 제가 도안에 보면 빼뜨기 없이 짧은뜨기 한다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자, 요 단코 표시링을 꼭 해주셔야 돼요. 요거 준비하시고요. 자, 여기 첫 번째 코. 잘 모르시겠으면 요 뒤에서부터 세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여기 여섯 번째 여기죠. 여기에 넣어서 처음엔 조금 잘 안 들어가니까 자, 이렇게 바늘 꽂아주시고 여기 실을 걸어서 빼줍니다.
자, 이렇게 빼주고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두 개를 빼줍니다. 자, 요게 바로 짧은뜨기 하는 거거든요. 달아주시고, 자, 이제 12코로 만들어 줘야 되니까 각 코에 두 개씩 떠줍니다. 자, 요거는 늘리기. 늘린다는 거는 같은 구멍에 두 개씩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떠줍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코. 자, 이렇게 코 걸린 데까지. 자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숫자를 세가면서 해주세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, 열둘. 자, 그 다음 머리 두 번째 단까지 했고요. 자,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하나를 하고 늘리기라고 되어 있잖아요. 짧은뜨기 말 그대로 옆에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한 개를 해주고요. 반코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줍니다. 자, 그 옆에는 늘리기 돼 있죠. 늘리기는 두 번 떠주라는 거죠. 자, 코에 넣어서 한 번, 두 번. 자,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요거 한 코 짧은뜨기 뜨고 그 다음에 늘리기 같은 구멍에 두 번. 자, 요거를 곱하기 6을 해놨죠. 자, 그러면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요거를 요 끝에까지 다 하면 곱하기 6이거든요. 자, 그렇게 하면 곱하기 6이니까 6코를 늘린 거죠. 12코에서 18코로 늘려줍니다. 한 코 뜨고 늘리고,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이런 식으로 3단은 한 코 뜨고 늘리고. 자, 그 다음 4단은 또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두 개를 하고 늘리고로 돼 있죠. 그러면 짧은뜨기 한 개, 하나, 둘, 두 개 하고요. 자, 그 다음은 같은 구멍에 두 번.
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하나, 둘, 같은 구멍에 두 번. 자, 요런 방식으로 해서 도안을 보시면서 쭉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오므려들잖아요. 원 모양으로 만들어 주니까 도안에 보시면은 뭐 짧은뜨기 하나, 두 코를 하고, 자, 줄여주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. 줄이는 거는 자, 코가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. 여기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여기도 있죠. 이 앞고리만 사용을 합니다. 자, 앞에 고리에 걸고요. 이 상태에서 다시 그 앞에 코 앞고리 걸어서 얘를 통과시켜 줍니다. 그럼 두 개를 만들고 또 빼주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줄이셔도 되고요. 요게 어려우면 첫 번째 코에서 한번 빼주고 그 옆에 코에 또 넣어서 또 빼줍니다. 그러면 세 개가 됐죠. 세 개에서 한꺼번에 빼주는 식. 자, 요렇게 줄이시거나 다시 앞고리 걸고요. 바늘 걸린 상태에서 그 옆에 또 앞고리 걸어서 실을 걸어서 두 개만 빼고요. 이 상태에서 또 한번 요렇게 줄여주셔도 되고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는 줄여주면서 머리 부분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같은 방식으로 손이나 몸통 다 요 귀도 전부 다 원형뜨기로, 코도 그렇고요. 원형뜨기로 시작을 해서 코스 도안을 보시면서 머리 하듯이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.